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이십일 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한 뉴캐슬의 분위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훌륭한 업적을 이룬 에디 하우 감독과 이 년 재계약을 체결하며 그를 지지하였고 앞으로의 여정 가운데 든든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공표하는 등 이번 이적 시장에 대한 뉴캐슬의 행보에 전문가 및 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중 뉴캐슬의 오일머니 빈살만 구단주는 챔피언스리그에서의 성과를 위해 토트넘의 에이스이자 작년 골든부츠 수상자인 검증된 월드클래스 손흥민 선수 영입에 사활을 걸겠다고 밝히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적 시장 전문가 로마노 기자는 이십구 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뉴캐슬은 여전히 김민재에게 관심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를 최고의 수비수로 인정하면서 잔류를 원했다. 스팔레티 감독 역시 올 시즌을 끝으로 나폴리를 떠날 수 있다. 그는 김민재는 확실히 세리에아 최고 수비수였다. 공이 그의 주변에 있으면 일종의 푸시 알림 있는 것 같았다. 그가 나폴리에 잔류했으면 한다 고 바램을 말하기도 했지만 뉴캐슬이 적극적으로 구애하고 있다고 합니다. 손흥민과 김민재 과연 빈살만의 뉴캐슬로 향하게 될까요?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손흥민은 해리케인이 떠나기에 토트넘에서의 미래를 그리지 않고 있다. 이미 그의 에이전트에게 이적을 허용했다. 가장 우선순위는 프리미어리그에 남는 것이다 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이탈리아 매체로부터 처음으로 세리에 A리그 이적설도 나왔죠. 인터밀란, 에이씨밀란과의 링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처음 경험하는 리그이기 때문에 굳이 밀란으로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계속해서 링크가 되는 곳은 클롭의 리버풀과 챔스리그 진출을 확정지은 오일머니의 뉴캐슬입니다. 뉴캐슬은 이번에 아스톤빌라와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확정되었는데요. 다음 시즌 챔스에 나가기 때문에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이 아주 뜨거울 것으로 예상받고 있습니다. 뉴캐슬 에디 하우 감독은 아스톤빌라 경기 후 진행된 구단 공식 인터뷰에서 구단의 영입 방침을 밝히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는 기준 없이 선수를 영입하지 않는다. 적합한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 이름만 골라서 데려올 수 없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그는 우리는 첫 번째로 젊고 유능한 선수들을 영입하길 원하고 중심을 잡아주고 경험이 풍부한 검증된 자원도 적절히 영입할 것이다. 고 덧붙였습니다.
보드진은 리그 최소 실점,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라는 탁월한 성과를 낸 에디 하우 감독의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고 이런 에디 하우 감독의 철학에도 동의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영입시장에서 큰 돈을 투자했으나 효과를 보지 못한 첼시 사례에서 봤듯이 기준 없이 이름값만 보고 영입은 역효과를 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풋볼런던은 챔스 진출을 확정지은 뉴캐슬은 이번 여름 검증된 공격수 영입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강력한 창을 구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캐슬 이적의 변수로는 리버풀의 오퍼가 있겠는데요. 리버풀의 경우에는 이번 시즌 챔스 진출에는 실패했으나 이번 여름 대대적인 선수단 리빌딩을 준비하고 있는 클롭의 리버풀의 안성맞춤인 공격수로 손흥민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리버풀 팬들은 소니를 당장 데려와야 해. 소니는 빨간 옷이 어울려. 살라와 함께 최고의 공격진이 될 거야. 그는 토트넘에서 행복하지 않아 이번이야말로 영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라며 손흥민의 리버풀 이적설에 동조하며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챔스 진출의 희망을 꿈꿨으나 무기력한 공격진의 모습에 크게 실망하였고 천문학적인 액수를 지불하고 데려온 누네스는 형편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번 시즌에는 그동안 계속 관찰해오고 잘 알고 있는 손흥민을 안필드로 데려올 것이라는 클러치 포인츠의 보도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클러치 포인츠는 손흥민은 위르겐 클롭 리버풀 감독이 이천십오 년 리버풀에 부임한 이후 매 시즌 손흥민을 노려왔다. 이번 시즌에도 그의 영입을 위해 이미 그의 이적료 오천만 유로, 약 칠백구억 원 준비도 끝마쳤다. 손흥민과 케인은 토트넘은 우승 경쟁을 할 수 없는 팀이고 다음 시즌 유럽 챔피언스리그에 나가지 못한다는 것을 고려할 때 손흥민과 케인의 이번 여름 시장 이적이 유력하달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풋볼런던에서는 클롭의 지난 발언을 재조명하며 손흥민의 리버풀 이적설에 불을 지폈습니다. 클롭은 지난해 십일월 분데스리가 시절 소니의 영입을 검토했다. 소니를 영입하지 못한 것은 내 인생 최고 실수라고 인정했습니다. 손흥민은 분데스리가 시절부터 클롭 감독이 지휘하던 도르트문트만 만나면 골을 넣어 양봉업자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는 상대 뒷공간을 가장 잘 허무는 공격수라는 반증인데요. 클롭이 가장 선호하는 공격수 유형이 바로 이 유형이기 때문에 클롭이 이번 여름에는 반드시 손흥민의 영입을 매듭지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뉴캐슬의 빈살만 구단주의 특급 지시가 내려진 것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챔피언스리그 진출로 인해 반드시 챔피언스리그에서의 성과를 바라고 있는 빈살만 구단주인데요. 이에 따라 리그 및 챔피언스리그에서 검증된 공격수인 손흥민 영입에 사활을 걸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주급은 뉴캐슬 팀 내 일 위를 보장하고 프리미어리그 주급 순위에서도 상위권을 보장하는 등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뿐 아니라 수비에 일가견이 있는 에디 하우 감독이라 그런지 김민재 영입에서 필사적입니다. 뉴캐슬은 이번 시즌 리그 최소 실점팀이라는 기록을 세웠는데요. 챔스리그라는 중요한 대회를 준비하기 때문에 수비를 중요시하는 에디 하우가 김민재 영입까지 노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코리안트급으로 스쿼드를 강화할 것을 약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뉴캐슬 이적 시장에 정통한 전담 기자에 의하면 빈살만 구단주의 지시로 인해 토트넘의 손흥민, 나폴리의 김민재의 경우 맨유와 뉴캐슬의 이 파전 양상이다. 뉴캐슬 이적 시장에 정통한 전담 기자에 의하면 빈살만 구단주의 지시로 인해 토트넘의 손흥민, 나폴리의 김민재의 경우 맨유와 뉴캐슬의 이 파전 양상이다. 김민재의 경우 맨유와의 경쟁을 이어가고 있으며 뉴캐슬이 결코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다. 둘 다 챔스 진출팀에다가 주급까지 보장해주고 있다. 오히려 뉴캐슬은 주전 보장이라는 카드를 앞세워 승리를 쟁취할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의 경우 팀의 에이스로 특급 대우를 통해 작년 골든부츠 수상자를 품에 넣으려고 한다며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영국 풋볼 인사이더는 이십육 일 토트넘은 천오백만 파운드, 한화로 약 이백사십육억 원 정도의 제안이 들어온다면 벤 데이비스를 과감하게 매각할 것이다. 소식통은 토트넘이 차기 감독이 누군지에 상관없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데이비스에 대한 제안을 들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데이비스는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절친으로 한국 팬들에게도 친숙한데요. 데이비스의 이탈이 손흥민의 이적에도 크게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와 화제입니다. 풋볼런던은 맨유 이적이 확실시 되고 있는 해리케인에 이어 모우라는 세비야 등과 연결되고 있다. 여기에 벤 데이비스까지 방출 대상자로 선정되었다. 토트넘 주급 이 위이자 팀의 에이스 손흥민의 거취도 이적이 확실시 되고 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 대한 애정이 높고 충성심이 많은 선수이나 해리케인, 모우라, 데이비스 등 절친의 이탈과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 이번 여름 마지막 불꽃을 태울 팀을 신중하게 선택하려고 한다. 그는 현재 뉴캐슬, 리버풀, 첼시, 에이씨밀란 등과 연결되고 있다. 라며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을 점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